총선 예비후보 경기도 용인시병 부승찬 53세 정당인 더불어민주당. 연세대 대학원졸 정치학 박사, 전 국방부 대변인, 전 연세대 통일학 협동과정 겸임교수. 고석 64세 변호사, 국민의힘. 서울대 대학원 법학과졸 법학박사, 전 법무법인 세종변호사, 전 고등군사법원장, 육군준장. 권민아 54세 초빙교수, 국민의힘. 미국 뉴욕 맨하턴 음대졸 음악석사, 전 9대 경기도의 의원, 단국대 문화예술대학원 초빙교수. 또 다른 후보는 누가 언제 나올까요? 40 총선 후보 누가 알찬 인물인지 제대로 알고 뽑자. 알뽑TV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. 감사합니다.